나는 이 장소에서 뽀뽀를 하고 싶다. 어떤 장소인지 그 종이에 적어주시면 됩니다.
길바닥?
아니 근데
좋아는 하지만 하실 기회는 없잖아요.
자, 그대로 장소를 적어주십시오.
음.
어디서 하고 싶은지 그러면.
이거 정말 감 안 잡힐 텐데.
뽀뽀하고 싶은 장소.
이 친구가 독특해가지고.
음, 음.
대형 할인마트 이런 거 적는 거 아니에요? 언니, 세상에.
아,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하다. 이걸 맞춘다고요?
그러니까.
나만 아는 건데?
그러니까 요- 용돈 숨긴 곳, 키스하고 싶은 곳.
야,
네.
다 적으셨나요?
나랑 잘 알지도 못하는 친구거든요.
최근에 만난 남자가 연예인이었나요?
아니요.
연예인 아닌 일반 분.
예예.
자, 좋습니다. 일반 분을 만나셨고. 자, 그 장소에서 혹시 뽀뽀를 한 적이 있나요, 현재?
예.
있으시다고요.
왜 우리가 놀라지?
능력자다, 능력자.
뽀뽀를 했다는 걸 우리가 놀란 거예요. 그 장소가 아니라. 와, 씨.
자, 좋습니다. 자, 그 장소로 제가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죠.
근데 이거 진짜 맞추기 힘들 텐데.
음,
갑니다.
나도 맞춰.
정주리 씨가 그 뽀뽀하기 원하는 장소는요, 바로
음, 음.
바로
주리 언니는 어두운 데 좋아해.
어, 어두운데 좋아해?
적었습니다.
그렇지, 뽀뽀하는데 밝은 데서 하는 사람 맞아.
자, 그 장소는요, 바로, 바로 공개합니다.
눈 안 감고. 응.
네, 갑니다.
자.
바로 이곳입니다. 이곳입니다.
어?
이게 뭐야?
왜, 왜?
이게 뭐예요?
이오 칠일일일.
자, 제가 이 마술 직전에 제가 이상벽 선생님께 국어사전을 하나 드렸습니다.
네.
어?
어?
어, 왜, 어.
그래서 이것도 잠시 잠깐
네.
음, 음.
갖고 계주십시오.
언제 오셨어요?
자, 자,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건요,
어.
이천오백칠십일 페이지에
오.
이천오백칠십
이천,
뭐야?
페이지?
어, 잠깐만.
이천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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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이게 또 이제 한번.